지긋지긋한 냄새 이제 그만. 더 이상 참지 마세요. 찌든 음식물 쓰레기 냄새, 꿉꿉한 신발장 냄새, 퀴퀴한 화장실 냄새, 코를 찌르는 이 끔찍한 악취들 때문에 숨막히는 하루를 보내고 있진 않으신가요? 괜히 주변 사람 눈치 보며 몰래 코를 막고 방향제를 뿌려도 잠시뿐인 향기에 속아왔다면 이제 진짜 냄새 잡는 왕코 탈취제를 만나보세요. 단 한 번의 분사만으로도 찌든 냄새들이 산산조각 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왕코 탈취제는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연에서 온 식물성 추출물로 만들어 인체에 무해하며 피부에 닿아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냄새 분자를 근본적으로 분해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효과가 아닌 지속적인 상쾌함을 선사합니다. 라벤더 향, 탈취 과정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잔향으로 공간에 은은한 기분 좋은 향기를 남겨줍니다. 냄새로 가득했던 공간이 마치 숲속의 라벤더 밭으로 변한 듯한 기적을 느껴보세요. 아이들 방, 반려동물이 뛰어노는 거실 냄새가 끊이지 않는 주방까지 냄새 잡는 왕코 탈취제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구매하고 상쾌한 공기를 되찾으세요. 지금 최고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